여러분의 커피 취향을 저격할 특별하고 매력적인 콜드브루 더치커피를 소개합니다. 바로 커피노키오의 브라질 커피 원액 오백 밀리리터인데요. 쉿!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자자하다는 고급 정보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직접 맛본 커피노키오 콜드브루는 첫 모금부터 깊고 풍부한 브라질 원두, 본연의 향이 입안 가득 향긋하게 퍼져나갔어요. 콜드브루 특유의 부드러움과 섬세한 풍미 덕분에 목 넘김 또한 정말 예술이랍니다. 마치 유명한 커피 전문점에서 정성껏 내린 커피를 음미하는 듯한 고급스러운 느낌. 집에서도 이 퀄리티를 느낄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게다가 커피노키오 콜드브루는 브라질 원액 외에도 소비자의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킬 다채로운 라인업을 자랑하는데요. 풍부한 맛의 블렌딩, 산뜻한 콜롬비아, 향긋한 에티오피아는 기본, 심지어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을 위한 디카페인 원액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 밤에도 부담 없이 향긋한 커피를 즐길 수 있겠죠? 이 섬세함에 감동받았답니다. 커피노키오 콜드브루는 잡미 없이 깔끔하고 균형 잡힌 맛을 자랑하기 때문에 콜드브루 입문자분들도 거부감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그래서 커피노키오 콜드브루, 이런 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평소 커피를 물처럼 즐겨 마시는 커피 애호가 분들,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고 맛있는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 커피노키오 콜드브루 더치커피 브라질 커피 원액 오백 밀리리터. 오늘 당신의 평범한 일상에 특별하고 향긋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더해보는 건 어떠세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